자, 오늘 차량 니로입니다. 니로. 사장님, 니로 몇 년식이죠?
8년식이요.
18년.
네.
저희 그 사장님 그럼 거의 출고하자마자 좀 있다가 저희 만나가지고 계속 장착을 하신 거네.
네, 아마.
조금 운행하시다가 <laughs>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량 뭐 저희 제품 나올 때마다 업그레이드 다 한 제품이고요. 오늘 오셔가지고 저희 고스트 알파 흡기 전용으로 해서 장착을 하면서 모든 제품을 갖다 다시 또 재정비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라파 플러스 2, 고스트 알파, 그리고 라파 플러스 1, 그리고 흡기가 나는 뭐 R타입 들어가 있고요. 뭐 고스트 냉각수, 고스트 팩도 하셨었는데 오늘은 고스트 팩 다 정리하고 고스트 알파로 다 업그레이드 해서 오늘 고객님은 사실은 저희 처음 오셨을 때나 주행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는 장착하시고 항상 그냥 효과 봤으니까 믿는다 하시고 그냥 가셨었는데요. 그냥 장착 완료 후에 기술대표가 한번 타보고 효과 나온 것만 확인하고 출고할 거고요. 추후에 고객님께서 운행해 보시고 좋아진 거 있으면 또 통화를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완료 후에는 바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로 18년식이었습니다. 자, 저기는 남양주 모터브레인즈 본사 라파 김태웅이고요. 오늘 니로, 저희 니로 소리질러 고객님이 아니시고 니로 소리질러 고객님이 먼저 하시면 꼭 같이 <laughs> 오셔서 하시는 고객님인데, 오늘 고객님도 저희랑 만난 지 꽤 오래돼서요. 뭐 한 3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고객님 뭐 저희 제품 나올 때마다 흡기에 뭐 R타입, D타입, 유속증강기 탄도 다 들어갔고요. 예전 제품인 것도 플러스 에너지 접지라는 고급형도 들어갔고, 그리고 오늘 일단은 오셔가지고 고스트 알파 11장, 흡기 11장이죠. 흡기 11장 다시 장착하고 지금 테스트행 나왔는데, 장착 전에 그 고스트 팩이 되어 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거 뭐 아깝지 않게 그냥 다 탈거하고 고스트 알파로 다시 엔진 디자인 커버 위에 8장, 그리고 흡기 라인에 3장에서 11장 추가하고, 차 변한 거는 뭐 지금 기술 대표님이 장착 전에 타봤을 때 그래 우리 걸 많이 장착했음에도 약간 굼뜬 현상을 좀 느꼈다고 하셨잖아요.
초반 스타트가 좀 그랬어요.
예, 고객님도 약간 그 부분을 얘기하셨던 게 있었는데 그게 좀 아쉽다 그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아마도 지금 고객님도 유튜브 영상 이렇게 찍고 하시는 거를 조금은 뭐 상관없습니다, 안 찍어도 됩니다 하시는 점잖은 고객님이신데, 오늘 우리가 좀 테스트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은 제가 옆에 타봤을 때 차 나가는 거나 뭐 엑셀레이터 반응이나 뭐 이런 것들이 모두 좀 개선이 된 게 느껴지고요. 추후에 고객님께서 돌아가셔서 항상 전화를 피드백을 주시는 분이니까 고객님이 직접 느낀 거는 전화통화로 해서 영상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도 좋은데 전기차 원래 이렇게 힘이 좋지 않은데
예.
괜찮네요. 자, 지금 잠깐 밟았는데 뭐 그냥 8, 90km 그냥 나오고 있고요. 일단은 고객님께서 먼저 느끼는 게 중요하신데 저희가 또 장착을 했으면 느끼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 거고요. 고객님이 돌아가셔서 전화 주시면 그 내용은 편집 하나 없이 그대로 다 해서 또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남양주 본사 모터브레인즈 본사 라파 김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